자, 서른먹고 만화재평가 시간입니다. 김전일! 자, 김전일 이야기를 잠깐 하자면, 김전일이 IQ 180이든가 아마 그쯤 되지요. 그 김전일이 여행을 많이 다닙니다. 가는 곳마다 사건이 벌어질 수는 있어요. 뭐 인생은 사건과 사고의 연속이니까. 근데 김전일 이 자식은 왜 지가 가는 곳마다 살인사건이 벌어지는데 이상하다는 생각을 왜 안 하지? 그냥 사건이 아닙니다. 가는 데마다 그냥 살인사건도 아니고 연쇄살인사건이 벌어지는데 김전일 머리가 그렇게 좋으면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닌가? 지가 가는 곳마다 연쇄살인사건이 벌어지면 그 180에 뛰어난 IQ로 뭔가 이상하다. 내 주변에 어떤 미친놈이 있어가지고 내가 가는 곳마다 따라다니면서 연쇄살인 행각을 벌이는 것인가? 이런 의심을 해볼 만하지 않나? 그리고 김전일을 잘 알고 다니는 아케치 경감이라고 얘도 졸라 똑똑하거든요? 경찰서에서도 그런 걸 좀 해봐야 되지 않습니까? 김전일이 원인이다! 라는 이런 거. 아니, 연쇄살인범만 있는 곳에 가면은 김전일이 있어. 경찰청에서는 뭔가 한번 구속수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왜 아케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전일을 구속수사하지 않는가? 제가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전부 다 죽어 나자빠지고 있는데 왜? 왜 그들은 김전일을 체포하지 않는 것인가? 뭔가 좀 이상하죠? 아니, 이렇게나 많은 살인사건이 그냥 살인이 아니야. 연쇄살인사건은 기본적으로 우리나라를 기본으로 봐도 몇 년에 한 번 뭐 이렇게 벌어져요. 사회가 힘들 때 뭐 이럴 때 미친놈이 한 번씩 나타나는 건데 미친놈의 비율은 그만큼 낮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무시무시한 걸 하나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게 왜 김전일의 소꿉친구들은 연쇄살인범들이 많은가? 자, 김전일의 소꿉친구들, 막연숲의 살인에 나오는 센케 다카시, 프랑스 은하살인사건에 등장하는 타카모리 마스미, 사종관 살인사건에 등장하시는 토코아 루리코, 흑마술 살인사건에 나타나는 이자와 켄타로, 소꿉까지는 아니지만은 중학생 시절 친구였던 시마즈 타쿠미, 유키카케존 살인사건의 범인. 다 연쇄살인범이야. 정상인이 둘이밖에 없어요. 무라카미 소타나, 나나세 미유키, 히로인하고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두 명이 정상이고 나머지는 어떻게 된 게 소꿉친구들이나 어릴 때 알고 지내던 그 친구들이 다 연쇄살인범이야. 이걸 봐도 아케치 경감은 얘를 체포를 했었어야 됐어. 이 연쇄살인범들의 공통분모가 뭐냐? 김전일이야. 그렇다면 김전일을 체포를 해서 구속수사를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김전일이 어린 시절에 이 애들을 전부 다 세뇌를 했을 수도 있잖아. 너는 연쇄살인범이 될 것이다. 너는 연쇄살인범이 될 것이다. 이 인간들은 다 죽어야 된다. 다 죽여서 일본을 깨끗이 하자. 뭐 이런 거. IQ 180이잖아. 어렸을 때부터 똑똑했으니까 나머지 자기 소꿉친구들을 세뇌를 했다든지 이런 가설을 세워볼 만하지 않을까?
그 오염된 거지, 친구들이. 김전일에게 오염되는 바람에 연쇄살인범이 된 거야. 어떻게 친구들이 전부 다 연쇄살인범일 수가 있냐 이거지. 그죠? 일본 경시청에 프로파일러 제대로 된 사람 한 명만 있으면은 이거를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야 돼. 근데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 자, 거기다가 똑똑합니다. 이 친구가 똑똑한 걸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항상 할아버지의 명예만 겁니다. 항상 할아버지의 명예와 할아버지의 이름만 겁니다. 지 이름과 지 명예 건 사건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건 뭐냐? 애매하다 싶으면 할아버지로 넘기고 확실하다! 내가 가져간다. 똑똑해. 할아버지의 명예와 이름을 거는 순간 사람들은 실패하더라도 할아버지를 봅니다. 거의 정치 꿈나무 수준. 롤 했으면은 지전 정치 개 잘했을 듯. 거의 뭐 김전일 정치 수준, 롤 챌린저급 정치. 김전일 그래. 똑똑해. 마지막으로 이건 이제 개인적으로 진짜 이건 아니다 싶은 게, 왜 범인을 자극하지? 연쇄살인범을? 아니 그 좀도둑 이런 사람들은 자극할 수도 있어요. 그래, 이런 이런 이유에서 네가 범인이야! 이럴 수 있어. 한 3명, 4명 죽인 연쇄살인범을 사람 다 불러놓고 범인을 광역 도발을 때립니다. 심지어 여기 보면 섬에 있다든지 마을인데 밖에 나가는 교통수단이 없다든지 다리가 끊기니까 밖으로 못 나가고 통신수단이 없는데 거기서 자극을 해. 아니 연쇄살인범이 미쳐가지고 떼몰살 당하면 어떡하려고? 펜타킬 당하려고? 이거 테러리스트 그 진압 교본 같은데 보이면 그런 거 있어요. 범인을 자극하지 마라 이런 거. 연쇄살인범을 자극합니다. 심지어 총 같은 것도 안 들고 있는 맨몸의 상태로. 이야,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연쇄살인범 자극했다가 샷건 때린 그 화도 있는데, 이진칸촌 살인사건에 등장하는 범인은 김전일에게 범죄 수법이 들통나자 즉석에서 마지막 한 명을 샷건으로 머리를 쏴서 사살한다. <laughs> 이래서 연쇄살인범은 함부로 자극하는 게 아니야. 샷건으로 쏴버리잖아. 아니 그냥 보통 보면 경찰이 한 명씩 따라와요. 뭐 아케치라든지 탈모 되시는 그 아저씨 한 명 계시는데 아저씨한테 얘기해가지고 자, 쟤를 용의선상에 올려서 용의자로 체포해라 할 수 있잖아. 왜 그렇게 하네? 굳이 사람들 다 불러놓고 네가 범인이야! 이러니까 범인이 샷건을 쏜다거나 자살을 한다거나 범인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요. 범인을 자극해서. 그야말로 공포의 전제, 거의 공포의 대왕. 그냥 무시무시합니다, 김전일.